최윤호라고 합니다. 저희 감일지구 같은 경우는 경기도 하남에 있고요. 총 1만 4천 세대, 그 다음에 인구수로는 4만 명 정도 되는 신도시입니다. 저희 신도시에서 있던 종교부지 관련 내용을 오늘 이 자리에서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하남 감일지구 내 종교 5부지 하나님의교회 건축을 반대하는 지역 모임에서 나왔습니다. 종교의 자유라는 미명하에 사이비 종교에 대한 규제와 관리 감독이 없으면 지역 주민들의 삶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 지난 4년간의 경험담을 들려드리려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네, 경기도 하남시 감일지구 내 종교 5부지가 있습니다. 이곳은 신도시를 조성하면서 개발 이전부터 이 지역에서 종교활동을 하던 종교인들이 개발 이후에도 종교활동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종교시설만 들어올 수 있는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부지입니다. 문제가 된 종교 5부지의 경우 감일지구 지정 보름 전에 낡은 기와집에 포교당이라는 현수막을 하나 걸고 급하게 들어와 토착 종교인으로 위장하여 종교부지를 낙찰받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이미 이전에 다른 신도시 조성 과정에서 종교 용지를 통해 보상을 받아왔었고 이 부동산이 어떻게 하면 돈이 되는지 잘 알고 있는 자들이었고 세상에는 종교인으로 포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 자들이 감일지구 종교 5부지를 낙찰받았고 2020년 7월 하나님의 교회에게 전매를 하였습니다. 신도시에서 종교활동을 할 마음이 없으면 입찰을 안 하면 될 것인데 이들은 입찰에 참여하여 낙찰을 받았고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잔금을 치르는 계약 당일에 하나님의 교회에 전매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우리 지역에서 고통이 시작되었습니다. 종교 5부지에 위치한 감일 위치는 감일중학교, 감일초등학교, 감일유치원에서 불과 20m 앞에 위치하였고 아이들이 학교에 가기 위해 꼭 건너야 하는 신호등 건널목 바로 앞에 위치하였습니다. 학교 출입문으로부터 직선거리 50m 이내는 학교 환경 절대 보호구역으로 학생들의 학습권과 교육 환경에 대한 특별한 보호 및 배려가 요구되는 곳입니다. 특히나 하나님의 교회는 안상홍을 재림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로 장길자를 어머니 하나님으로 믿는 교회로 한국 교회 주요 교단들이 이단으로 규정하고 있으며 피해자들의 증언 및 언론 보도, 법원 판결 등을 통해 그 교리 및 포교 방식으로 인한 피해자들이 여럿 드러난 바 있습니다. 그 사례로 법원은 하나님의 교회와 국민일보의 정정보도 청구 등 재판에서 하나님의 교회가 1988년, 1999년, 2012년에 종말을 제시하여 시한부 종말론을 제시한 사실, 하나님의 교회 부녀자 신도들 중 일부는 종교 문제로 가출과 이혼한 사실이 인정된다는 법원의 판단과 시한부 종말론을 제시하고 이를 믿는 부녀자들의 가출, 이혼, 아동학대, 양육포기 현상이 빈번하게 나타나고 있다. 정통교회 성도들 중 자녀를 둔 20에서 40대 여성, 출석 교회, 교패가 붙어있는 집, 어린 자녀들의 빨래가 널려있는 집을 주 전도 대상으로 삼았다고 진술하였고 법원도 객관적 사실에 부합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법원은 하나님의교회 피해자 가족모임 회원에 대한 다른 명예훼손 형사재판에서 하나님의교회 종교활동에 지나치게 심취한 신도가 가정생활을 소홀히 하거나 일방적으로 가출을 하는 등의 사유로 이혼에 이르게 된 실제 사례들이 있고, 원인으로 하나님의교회 교례와 이혼을 유도하는 하나님의 교회의 활동을 지목하는 진술을 하고 있으며, 이들의 진술 내용이 가공된 것이라고 보기에 어려울 만큼 구체적이고 논리적인 점을 지적한 바 있습니다. 감일지구 내 2023년 올해 초등학교 1학년에 입학하는 학생들이 29개 반에 달할 정도로 지역 내 어린아이들이 많고 신혼부부, 생애 최초 공급 등 특별 공급을 통해 20, 40대 젊은 학부모들이 많고 대단위 아파트 단지들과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들이 인접해 있습니다. 주민들은 특정인을 하나님이라 믿고 종말론, 이혼 유도, 탈퇴한 교인 폭행 등으로 사회적 문제를 일으킨 바 있으며 교회를 중심으로 공격적 포교 활동을 펼쳐 최근 급격한 교세 확장을 이뤄낸 하나님의 교회가 내 집 앞에, 내 자녀의 학교 앞에 생긴다는 소식을 듣고 경악을 금치 못하였고 주민들은 이 문제에 있어서 결단코 타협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로 인해 2021년 1월 하남경찰서의 공공주택특별법 위반 혐의로 고발을 시작으로 한국토지주택공사 집회, 종교 오부지 현장 집회, 경기도 교육청 집회, 성남지방검찰청 집회 등 총 8차례 수천 명이 평일이고 주말이고 집회에 참석하였고 검찰의 기소 촉구를 위한 주민진정서, 법원의 엄벌을 요구하는 탄원서 등 수만 장의 탄원서를 접수하였고 불법 전매를 알리는 수천 장의 현수막과 포스터를 발행하여 지역에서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공사 현장을 지키기 위해 텐트를 치고 1인 집회도 수백 차례이며 영하 10도를 넘나드는 한파 속에서 천막 농성을 이어가며 성남지청 앞을 지켰습니다. 정작 불법을 저지른 자들은 따뜻한 저녁을 누리고 있고 피해자인 주민들은 길거리로 나올 수밖에 없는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주민들의 염원이 통하였는지 2024년 1월 31일 검찰에서 공공주택특별법 위반 혐의로 피고인 3인을 기소하였고 현재 재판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종교용지를 가지고 공공주택특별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게 저는 저희 사례가 처음으로 알고 있습니다. 공공주택특별법에 대해 전매 행위를 제한하고 이를 위반한 경우 해당 법률 행위는 무효로 하고 해당 택지는 환매될 수 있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검찰의 기소가 이루어지자 최초 분양자인 한국토지주택공사는 토지의 온전한 환매와 재산권 보호를 위해 종교오부지 공사중지 가처분을 법원에 신청하였고 이 또한 현재 재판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행히 사건이 잘 끝난 것처럼 보이지만 피고인들은 다수의 변호인단을 구성하여 재판에 대응 중이고 종교 오부지는 지금 이 시간에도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연수로 4년이 걸렸고 수천 명의 주민들이 고통과 피해를 호소하였습니다. 1학년이 29개 반이나 되는 우리 감일지구 아이들이 새학기가 시작되면서 새로운 친구들과 새로운 보금자리, 꿈을 펼치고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하기 전에 사이비가 무엇인지, 왜 그들을 피해야 하는지 알아야 하고, 등하교 시간이 되면 자녀들이 포교활동에 당하는 것이 아닐까 걱정해야 하고, 친절하게 인사하는 어른들을 조심해야 한다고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하며, 힘들 때 도와주는 친구나 이웃은 일단 경계해야 한다고 불신을 가르쳐야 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종교의 자유가 보장되는 만큼 종교인들의 불법 행위에 대해 더욱 엄중한 책임을 물어야 하고 엄격한 법의 판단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사이비 종교인들이 우리 주민들의 삶을 좀먹지 못하도록 법으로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호기심이 많고 분별력이 아직 부족한 어린 학생들에게 과자와 사탕을 이용하고 교회라는 이름을 빌려 포교활동을 하는 사이비 종교인들을 종교를 무비판적으로 수용하게 됨으로써 우리 아이들이 당연히 누려야 할 헌법 제35조 1항이 보장하는 학습권 및 교육환경권이 이미 침해를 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어른들이 나서서 바로잡아 주시고 사이비 종교 환경에 노출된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